안녕하세요 무하 여러분, 무아공간 오소장입니다. 저는 오늘 좀 특별한 곳에 나와 있는데요. 프로젝트 개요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주상복합이에요. 타워형 구조, 분양 면적이 사십칠 평, 그리고 전용 면적이 삼십칠 평인 곳입니다. 여기는 어떤 분들이 사시느냐, 이 부부와 학령기에 접어드는 어린 자녀와 함께 이 세 식구가 살고 있어요. 근데 제가 왜 현장에 나와서 촬영하게 됐느냐, 이 공용부에 비밀이 있어서 나왔는데요. 뷰가 정말 멋있는 구조로 바뀌어져 있죠. 이전 구조에서는 이 뷰를 전혀 즐길 수가 없었어요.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사이트라 부르는 이 뷰가 어떻게 존재해야 되고 그 공간이 가족들이 공용부와 어떻게 관계해야 되는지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현장에 나오게 됐는데요. 요것만 설명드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현관부터 가서 좀 구석구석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으로 한번 가시죠. 여러분, 여기는 현관인데요. 이전부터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전에는 다 막혀져 있는 좀 좁고 긴 복도였었죠. 더 좁고 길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작은 방으로 들어가는 방문 두 개가 이게 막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어두운 구조였었죠. 이 현관 같은 경우에는 가족분들의 이런 필요를 말씀을 들어보니까 신발장 수납 양에 대해서는 그런 필요가 별로 없으셨어요. 그리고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지금 오른쪽 편에 알파룸만한 팬트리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창고 형태로 저희가 사용하시기를 권해드렸고요. 반대편에 집에 들어왔을 때 이런 좁은 답답한 감정을 해소하기 위해서 개방감과 아이가 좀 앉을 수 있도록 이렇게 앉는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복도 자체가 세로로 굉장히 길기 때문에 큰 공간감은 세로로 분할해서 이런 리듬감을 가져갔고요. 타일은 제가 또 가로로 지금 배치를 했어요. 타일의 표면 질감이 가로로 이렇게 요철감이 있습니다. 오돌토돌하다는 얘기겠죠. 그랬을 때 바닥에 있는 매트한 타일과 벽에 들어가는 가로 이 형태가 만나서 꽤 넓은 안정감을 주는 것 같아요. 세로와 가로가 어떻게 만나는지를 이번 현관을 통해서 잘 살펴보시면 좀 힌트를 얻으실 수 있다. 디자이너분들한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제가 공용부로 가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거를 전개해 나가는 설계 과정이 굉장히 촘촘하고 좋았습니다. 공용부로 자리를 옮겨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공용부입니다. 이전 현황이 어땠었느냐? 제가 서 있는 지금 이곳조차도 작은 방이었어요. 그럼 걸어 들어와서 방문 두 개를 쳐다보고 우리 집 안으로 진입하는 거죠. 그리고 바깥에 영구뷰라 부르죠. 여기 공용부가 있는데 각 방에서 작은 창문으로 볼 수 있었었고요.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이 주방 부분도 벽으로 막혀 있었겠죠. 그리고 주방에서조차 바깥을 어떻게 볼 수 있었냐? 다용도실로 나가야지만이 밖을 볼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근데 이제 무화가 이런 공간 해석을 되게 잘하잖아요. 공용부로 연결을 해놨더니 이렇게 파노라마 뷰가 쭉 연결되어 있어요. 답답했었던 격벽으로 이루어진 공간이 아니라 조망이 좋고 시원한 곳에 가족들이 생활을 많이 보내는 공용부가 배치하도록 만들었던 게 이번 프로젝트의 가장 주요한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가족을 닮은 좋은 집이냐 아니냐, 우리 생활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집이냐 아니냐의 핵심은 이 솔루션을 도출해 나가는 과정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여러분 재밌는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여기에 주방이라 부르는 싱크대가 있죠. 계획에 아주 중요한 한 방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부분이 있느냐, 수전이 달려있는 이 자리에 분배기와 급배수가 원래 이 자리에 있다 보니까 얘를 가지고 미러를 했더니 저희가 바닥을 파쇄해서 급배수로 옮기는 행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사실 이것 때문에 감내해야 되는 공사 기간이나 리스크들을 줄일 수 있겠죠. 그리고 기존의 공용부라 부르는 kitchen, living, dining이 얼마나 커졌느냐, 이전의 배치에서는 칠천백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레이아웃이 변경되고 나서 팔천칠백으로 변했습니다. 그러면은 기존에 있었던 공용부보다 천육백, 일 미터 육십이 더 확장이 된 개념이잖아요. 저는 굉장히 주요했던 것 같아요. 물리적 공간도 굉장히 넓어지고 요 주상복합에서 아무도 보지 못하는 멋있는 영구 조망 view를 가질 수 있게 되었고, 무엇보다 여기서 되게 생활의 불편함들을 많이 해소할 수 있게 됐다. 저는 굉장히 좋은 계획 과정과 진단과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가족들이 사용을 하는 공용부를 배치할 때 몇 가지 되게 중요한 원칙들이 있어요. 자, 첫 번째는 프로젝트 리뷰를 할 때 늘 자주 하는 표현인데, 현관이라고 하는 외부에서부터 문을 열고 들어와서 전용부와 공용부로 진행하는 이 동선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늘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걸어가는 그 동선에서 다음 공간으로 넘어갈 때 어떤 동선 관계가 형성되는지에 따라서 공간의 효율성이나 개방감이 결정된다고 늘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우리는 복도를 따라서 집안으로 진입을 했죠. 왼쪽 편에는 전용부라 부르는 프라이빗한 가족들의 전용 공간들이죠. 그리고 view가 가장 좋은 아래쪽 부분에 공용 공간이 배치가 됐어요. 근데 그 배치를 저희가 어떻게 해석했죠? 지금 피트라 부르는 이 기둥을 면해서 세로로 공간이 이어지게 만들었어요. 주 복도를 큰 강물이라 부르면은 그럼 이제 강물에서 이제 작은 지류들이 넘쳐서 흘러 들어가겠죠. 그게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창을 면해 있는 외벽까지 넘어가야 돼요. 그랬을 때 동선을 위에서 평면도를 보고 쫙 그려보면은 막힘없이 하나로 시원하게 연결이 됩니다. 자, 다 막혀 있었던 공간이었는데 주 동선에서 접근이 아주 용이합니다. 자, 두 번째, 이 테이블 공간도 주 동선에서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 가운데로 또 들어갈 수 있겠죠. 또 진입이 되게 용이하죠. 또 여기 앉아서 또 밖을 바라볼 수도 있어요. 자, 세 번째, 소파가 지금 들어오지 않아 좀 아쉽기는 한데 소파에 앉아서도 되게 이 백만 불짜리 view를 감상하실 수도 있고 주 동선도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 동선이 이렇게 막힘없이 내가 원하는 목적 공간까지 한 번에 시원하게 연결되는 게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은 사실 이 레이아웃은 나중에 집을 매각할 때도 굉장히 유의미한 구조예요. 그리고 저는 이 동에 있는 사시는 분들이 이 레이아웃을 다 하고 싶어 하시지 않을까. 왜냐면은 이렇게 백만 불짜리 view를 저희가 다시 찾아드렸잖아요. 저는 굉장히 좋은 자본의 쓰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공간 배치가 개방감을 가지면서 이게 안정감을 가지는 이유가 있어요. 어떤 이유가 있느냐? 키 큰 장과 냉장고라 부르는 이런 큰 배면이 먼저 받아주겠죠. 그리고 높이값이 구백이라고 하는 아일랜드가 그 다음 높이를 결정하고, 테이블, 식탁이죠. 이 높이가 얼마일까? 칠백오십입니다. 그 다음 공간에 들어가는 가구의 높이가 얼마일까? 소파겠죠. 삼백칠십에서 삼백구십 정도 사이겠죠. 공간의 위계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흐른다. 그랬을 때 좀 안정감 있는 개방감을 가질 수 있다. 저는 늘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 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지금 식탁의 면에 있는 이 뒷벽이 피트와 구조벽체를 면하고 있는 곳이에요. 제가 가족들의 필요를 좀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책을 좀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오히려 식탁이 이렇게 어긋남으로 해서 공간의 영역성이 깨지는 걸 좀 막기 위해서 벽을 좀 확장을 해서 지금 안쪽에는 책장이 지금 잘 배열되어 있습니다. 이 식탁 공간의 배면을 잘 만들어내서 공간의 영역성도 주지만 기능적으로 책장이 만들어짐으로 해서 가족들이 원하셨던 독서를 하는 그런 행위를 할 수 있게 되었죠. 저는 굉장히 주요한 배치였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지금 좀 아쉬운 게 지금 멋있는 펜던트가 아직 도착을 하지 않아서 좀 열려 있긴 한데, 아마 이 공간이 우리가 만질 수 없었던 기둥과 이런 피트 사이를 영역성을 딱 정확하게 설정해주는 그 역할을 이 조명이 화룡점정을 찍게 될 겁니다. 이런 디테일들은 누구한테 필요하느냐? 자, 여기는 저희가 아일랜드에서 턱을 저희가 살짝 올려놨죠. 자, 왜 올려놨느냐? 우리 가족분들께서 대면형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셨으나 아일랜드가 이렇게 리얼하게 공용부로 노출되는 게 뭔가를 좀 올려놓고 했을 때 이렇게 이걸 깨끗하게 정리할 좀 자신도 없고 좀 신경이 너무 많이 쓰일 것 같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살짝 턱을 가려서 조금 여기에 뭐가 올려져 있어도 시각적으로 지저분하지 않다. 그 두 번째, 정면에서 봤을 때 얘가 생각보다 높을 수 있거든요. 구백보다 지금 한 백 정도가 더 올라온 높이니까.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떤 장치를 선택했죠? 가로로 분절하는 이런 디자인을 좀 집어넣어서 공간이 위로 솟는 거를 좀 방지한 것 같아요. 요 디테일이나 이 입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러분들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주 쓰는 물건들을 되게 쉽게 꺼내올 수 있는 그런 좋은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은 주방에서 주요한 배치 자체가 다용도실을 제가 확장했다 말씀드렸죠. 주방에 이런 싱크대 작업대가 굉장히 길어졌어요. 확장된 끝까지 들어갔으니까. 저는 우리가 만질 수 없는 구조 기둥과 이 피트 사이에서 되게 유효한 좋은 레이아웃을 만들어냈다고 생각이 듭니다. 거실이라 부르는 이 공용부에 되게 멋있는 또 장치가 하나 있는데 바로 홈바입니다. 우리 가족분들께서 커피를 내리는 이 행위와 이 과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그걸 굉장히 즐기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그런 거를 좀 제대로 셋업할 공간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고민을 하다가 소파와 살짝 떨어져 있는 저 부분에 홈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어요. 근데 또 이게 맥락이 있는 이유가 반대편에 되게 멋있는 view가 있고 또 이 소파 공간이 있고 소파 공간 옆에 홈바가 존재하다 보니 이런 입식 생활 동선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거다. 저 모듈이 하나가 없어지게 되면 공용부라는 곳에서 개방감이 조금 더 넓어지는 효과를 가졌을 겁니다. 넓어 보이는 게 중요하냐, 아니면 오히려 가족들의 생활이 좀 알차게 이 집에서 일어나는 게 중요하다를 계속 우리가 고민하다가, 아, 우리 가족분들한테는 커피를 내리는 행위와 이런 시간과 경험을 좀 축적해드리기 위해서 물리적 공간을 저희가 솔루션을 드렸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제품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코웨이에서 만든 노블 공기청정기 이라고 합니다. 저는 왜 이걸 설명을 드리냐면은 이 주상복합이라고 하는 환경성에 딸려 있는데요. 타워형 구조라고 하는 코어를 중심으로 라멘제로 이루어진 구조잖아요. 환기가 잘 안 돼요. 대부분의 주상복합들은 기계식 강제 환기를 목표로 하고 이게 시설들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에 조금 불리함을 가지고 있는 이런 주상복합에서 공기청정기라고 하는 가전제품이 굉장히 유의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이 굉장히 현대 건축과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형태적으로 보면은 초고층 건물 같기도 하고 가로로 이런 슬라이스된 이런 평판들을 잘 쌓아놓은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세계 삼 대 어워드가 있는데 거기 세 군데에서 다 수상을 했다고 합니다. 가전제품을 좀 의미를 들여다보면 가짜가 집 가짜를 쓰고 있어요. 그러면 집에서 우리의 생활을 보완해 주려고 만든 것들이 가전제품이라고 하는데, 사실 많은 제품들이 집에서 조화를 이루기보다는 혼자 주인공이 되려고 하는 되게 그런 발버둥을 많이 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할 때 저희가 제안드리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이런 아키텍처 디자인이 집의 tone and manner와 현대 건축, 현대 디자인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요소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재밌는 게 화면에서 블라인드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 이런 가로 디자인 형태가 이 입면에서 나오는 또 가로 슬라이스 형태랑 또 잘 어울리지 않나요? 오랜만에 보는 마음에 드는 가전제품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컬러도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요. 가든 그레이라고 하는 신규 컬러가 더 출시가 되어서 총 다섯 가지 컬러가 있다고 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제가 이 색상을 고를 때 고민했던 게, 이 전체 프로젝트의 tone and manner를 보시면 알겠지만 바닥이 굉장히 묵직한 walnut 컬러로 이렇게 무겁게 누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벽은 아이보리 컬러가 좀 따라 올라가서 중의적인 느낌을 만들어주고 있죠. 그랬을 때 저희는 이제 가전 색깔이 어떤 색깔이면 좋겠냐를 고민하다가 샌드 베이지를 선택을 했어요. 이 중간 색깔이니까. 컬러의 종류도 현대 건축에서 이게 도드라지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좋은 컬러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노블 공기청정기 이의 기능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적용된 기술을 보니까 삼백육십 도에서 흡입을 하는 포디 입체 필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불이 들어와 있는데 지금 이 상태도 작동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저는 굉장히 seamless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향하는 어떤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에 따라서 상단부가 팝업되는데 형태가 되게 재밌어요. 제가 그럼 보여드릴게요. 이게 팝업된 상태가 전체 순환 모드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전면 집중 모드가 있는데 그럴 때 이 팝업이 기울어져요. 좀 강력한 공기 흡입이 필요하거나 공기 청정이 필요할 때 이런 형태로 작동이 되고, 또 반대로 앞으로 또 기울어집니다. 후면이 열리는 구조죠. 이걸 또 후면 간접 모드라 그러는데, 제가 그 디자인하는 사람으로서 그 말을 되게 좋아해요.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이 제품의 동작되는 원리나 모양 자체가 기능하고자 하는 형태를 정확하게 가리키고 있다. 저는 그 관점에 되게 좋은 good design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동 모드를 해놓으면은 주변 환경이나 공기질에 따라서 자기가 알아서 동작을 하고, 끝이 나고 할 일을 다 하고 나면은 에코 커넥트 모드라는 이렇게 뚜껑이 닫히는 형태로 다시 바뀝니다. 그러면은 절전 기능이 있어서 전기세를 아낄 수 있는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필터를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여섯 가지 필터가 있다고 해요. 이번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어떤 필터가 적당할까? 새 집이니까 새집 필터 끼우면 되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곧 봄이 오니까 또 꽃가루 많이 날릴 때는 또 알러겐 필터가 되게 유의미할 것 같고요. 저희처럼 강아지를 키우는 집에서는 펫 필터라는 게 따로 있대요. 이 필터를 육 개월마다 교체할 수 있다고 하니 우리 집 생활에 맞게끔 잘 선택을 하면은 저는 좋은 선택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제 뒤로 보이는 이 공간이 우리 남편분께서 사용을 하시는 서재 공간입니다. 서재가 있으면 좋겠는데 독립된 공간이면 좋겠지만 개방감을 좀 가질 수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지금 이 공간은 안방에 편입되어 있었던 드레스룸 공간이었어요. 저희가 이제 이 구조 변경을 통해서 이 공간 자체를 공용부에 편입을 시켜버렸죠. 그리고 독립된 공간을 가지지만 홀로 좀 이렇게 짱 박혀 있는 게 싫으시다. 그 어떤 제가 장치를 썼죠? 유리라고 하는 장치를 썼습니다. 이런 것처럼 어떤 필요를 가지고 공간적으로 어떻게 솔루션을 주는지가 저는 핵심인 것 같아요. 안방도 되게 재밌게 바뀌었는데요. 안방으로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여러분, 여기는 안방부인데요. 이전에 어떤지 설명을 드릴게요. 문을 열고 들어오면 큰 안방이 있고 안방에 편입되어서 드레스룸과 파우더 화장실이 이렇게 귀속되어 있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이 공간을 좀 분할했느냐, 잠을 자는 공간이 실제로 사용하는 시간이 작다 보니 그 공간을 좀 컴팩트하게 줄이고 나머지 이런 수납이라든지 건식 세면 공간, 파우더 공간을 조금 더 개방감 있게 사용하는 구조이죠. 이 집의 레이아웃을 보면은 저희 집 안방과 굉장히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와서 벽을 세우고 벽을 면해서 수납장에 들어가고요. 그랬더니 드레스룸이 복도로 나갔지만 굉장히 많은 수납 공간을 가지게 되고 건식 파우더까지 만들어지다 보니까 손님이 집에 좀 많이 오셨을 때 문을 열어놓으면은 이 공간을 안방에 들어가지 않고도 공용부처럼 화장실을 같이 쓸 수도 있어요. 이거는 사실은 명절 때나 가까운 친인척들이 왔을 때 굉장히 유의미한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무아가 처음 던진 아젠다인데 되게 많이 퍼져나가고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되게 호텔 화장실처럼 지금 바뀌어져 있는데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가족들의 필요를 좀 말씀을 들어보니까 습식 공간이 안으로 모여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세면대 공간을 제가 밖으로 빼드렸어요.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화장실 안쪽 같은 경우에는 세면 공간이 빠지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공간이 굉장히 넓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되게 구조도 재미있고 샤워부스 공간이랑 그리고 변기 공간을 잘 분할해서 외국에 있는 레지던스 같은 그런 개념으로 저희가 변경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기존의 공용부였던 공간이죠. 이제 자녀방으로 바뀌었는데요. 그쪽으로 옮겨서 또 어떻게 변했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기는 자녀 공간인데요. 자녀가 한 분이에요. 여기는 원래 어떤 곳이었냐? 주방을 면에 있는 거실 공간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공용부를 바꿔놨죠. 그래서 자녀 공간이 생겼는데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자녀가 되게 내밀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침대라든지 책상이라든지 이런 자녀의 방이 존재하고요. 여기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자녀 방에 딸려있는 미니 거실 같은 곳입니다. 가족의 공용부와 자녀의 프라이빗한 공간이 만나는 중위 공간인 거죠.
근데 이 공간을 기획했었던 이유가 있는데요. 아이가 지금은 여기서 어리니까 이제 놀기도 하고 하겠지만 나중에 학습하거나 컴퓨터를 쓸 때 책상을 밖으로 꺼내서 과외 선생님이 오시거나 공부를 봐준다거나 할 때 되게 잘 활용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자녀가 조금 더 컸을 때 내 방에 딸려있는 미니 거실이니까 내가 쓰겠다라고 하면은 또 이 커튼을 이용해서 또 차폐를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출입 도어 자체를 유리도어로 만들었던 이유가 있어요. 여기 view가 city view인데 원래 공용부가 있던 자리니까 이 city view도 꽤 근사한 view입니다. 그랬을 때 채광도 괜찮고 공용부 전체가 밝아지기도 하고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이 공간을 점유할 수 있는 되게 중의적인 공간으로 해석을 해서 좋은 역할을 할 공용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분명히 이 영상 나가고 나면은 이런 댓글 달릴 겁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지으면 되지 왜 이렇게 지었었냐. 근데 저는 꼭 그렇지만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가 건축물이 준공된 지가 십오 년이 됐는데요. 십오 년 전에는 이 우리가 바라보고 싶었던 저 view가 공원이 아니었을 수도 있겠죠. 그런 것처럼 잘못 만들어서 나쁘다고 할 게 아니라 또 적절한 시간이 지나고 나서 구조 변경이나 인테리어를 통해서 이런 멋진 view도 가지고 그리고 가족의 생활적 편의, 정체성을 담아낼 수 있다면은 저는 꽤 괜찮은 투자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 영상 나오고 나면은 이 단지에 이 라인에 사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바꾸고 싶어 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인 것 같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느냐. 어떤 가족이 어떤 필요와 불편에 의해서 어떤 공간적 솔루션이 만들어져서 어떤 삶을 이어나갈 수 있다. 이 전체 과정을 우리 구독자분들이 무아와 함께 공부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구체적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잘 공부하시고 학습하시고 준비하셔야 때가 되었을 때 나다운 공간, 우리 가족한테 필요한 공간, 우리 가족을 닮은 공간에서 다음 삶을 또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